너무 우리가 <laughs>
중국이 그렇게 행동하기 위한 다음에 테러를 만들고 테러를 만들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육자회담이라는 장을 깔아라는 게 사실은 엄밀하게 유길재 장관이 얘기한 것처럼 완벽하게 무슨 중국이 대북정책이 바뀌었다라는 걸 국민이 기대하지 말라는 얘기는 정말 솔직한 고백이에요.
예.
어떻게 조강지처를 버립니까? 60년 데리고 살던 조강지처를 못 버려요.
북한이 조강지처인가요?
그럼요. 그러니까 찢고 뽑고 싸워도 꿀밤도 주고 뭐 발길질은 할지 몰라도 호적에서 못 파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 북한을 데려가지.
이
우리가 지금 저 얘기는 절대로 박 대통령의 한중회담을 무슨 성과를 평가절하 이게 아닙니다. 정말 엄청난 성과를 가져왔어요. 저는 더더구나 경제 같은 협력에서는 너무 이때까지 전혀 하지도 못하던, 그리고 또 신뢰를 그만큼 줬다라는 것, 중국이 마음을 열었다는 것, 그리고 중국이 우리 가기 전에 북한 문제에 대해서는 인식을 심각한 인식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 이런 것은 정말 세계에서 처음 만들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국민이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라는 것을 무슨 한반도 미래연구소에서 사전에 가기 전 조사에 72.9%가 해결해 줄 것이다. 중국이 뭘 하겠어요? 중국이 뭐 한번 한국의 뜻에 우리는 지지를 보낸다. 그다음 어쩌겠다는 거예요. 그다음 어쩌겠다는 거예요.
근데 의원이 죄송하지만 저는 사실 조강지처 버리는 남편의 사건을 여러 번 했습니다.
알았어요.
아, 그건 뭐 아니 그건 변호사님 얘기니까.
그래가지고 단죄를 받잖아요. 법정에 서가지고 위자료를 쫄딱 망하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 대부분은 안 버린다고.
죄송하지만 남북한 관계에는 변호사가 없습니다.
<laughs>